좀 잘 좀 뿌려. 아. 야, 이게 고장났나? 근사하지 않아 이 배경? 야, 어?
지금 딱입니다. 지금 딱입니다. 완전.
어?
완전 딱입니다.
진짜로? 안녕하세요, 도달류 선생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저 일본 쪽으로 태풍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 오늘 뭐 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 어, 그런데 오늘도 한번 또 이렇게 즐거운 휴일 또 한번 또 낚시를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또 가덕도의 외항포 쪽에 한번 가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일본 쪽에서 태풍이 불어서 아무래도 가덕도 쪽으로 보면 서쪽이죠. 서쪽 쪽이 아무래도 조금 어, 바람이나 조류의 영향을 좀 덜 받을 것 같아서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틀렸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부산 터널을 가고 있고요. 오늘도 함께하는 조사님들은 많은 분이 계시나 어, 외항포에서 만나기로 해가지고요. 그때 함께 같이 만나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또 도전해 봅시다. 반갑습니다. 도달류 선생입니다. 아이고, 오늘 뭐 일본 쪽으로 태풍이 온다고 난리가 났는데 그래도 우리가 오늘 조금 계획을 잘 세운 것 같아요. 음, 아유, 아까 저 같이 온 친구가 밀밥을 던졌는데 바람에 얼굴이 다 튀어가지고. 가덕도 외항포항에 와 있고요. 아주 작은 방파제입니다. 어, 그리고 바람은 좀 보기, 보기처럼 이렇게 소리도 나고 아주 시원하게 잘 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람이 불어도 정말 많은 조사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자, 기가 찹니다. 정말. 야, 정말 이 바다가 이렇게 늘상 올 때마다 이 바다가 주는 여유와 느낌은 너무 좋아요. 가덕도에 오신 또 게스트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아이고 아이고.
네.
자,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그 우리 오신 그 유튜브님은 또 무슨 유튜브를 운영하고 계시죠?
네. 어, 저도 똑같이 낚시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낚시 방송을 하고 있는데,
네네. 네, 낚시 그 저 채널 이름이 뭐죠?
어, 낚시왕 프로켠입니다. <laughs> 네.
낚시왕 프로켠. 네, 지금 뭐 업로드는 몇 개 하셨어요?
어, 총 네 개 있고요.
네네.
네. 유달 도, 이제 그 도달, <laughs>
유달은 유달은 누굽니까? 아, 이거 이거 도달 아닌가요?
도달 류 선생님과 함께 같이 왔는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 오늘 자 오늘 조과는 뭘 잡으러 오셨나요?
오늘은 저는 감성돔을 한 마리 잡으러 왔습니다.
아, 감성돔. 오늘 뭐 느낌은 어때요?
어, 오늘 어, 선생님과 함께 해서 무조건 잡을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오늘 좋은 좋은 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원투 감성돔 채비로 준비를 했고요. 어, 지금 채비는 다 준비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은 혼무시를 사용할 거고요. 아유, 얘는 기성품이에요. 얘는 기성품으로 이제 원투채비, 앵글이 좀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원투채비로 어, 자, 아, 아, 낚시를 할 거고요. 어, 이 친구는 제가 처음으로 이제 자작채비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자작채비를 만들어서 했는데 뭐 내가 만든 채비로 잡으면 너무 행복하겠죠. 그래서 오늘 이 녀석 이호포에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역시 파도는 아름답습니다.
대표님 전갱이밖에 없네요.
잡았니 전갱이?
네.
몇 마리?
두 마리요.
두 마리? 우리가 전갱이 잡으러 온 거 아니잖아.
그래서 감성으로
씨, 우리가 무슨 전갱이 잡으러 와.
예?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보자.
예.
응. 전갱이가 있다는 거 어쨌든 고기는 있는 거잖아. 응.
A few moments later.
너무 없어요. 그래서 어, 저쪽 안쪽에 테트라포트 안쪽에 갯바위로 한번 가보려고 해요. 너무 입질이 없으니까 여기서 있는 게 조금 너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최소한 입질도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여가 많아서 자꾸만 밑걸림이 많네요. 어, 원투채비는. 그래서 저는 지금, 지금 여기 찌로 지금 다시 바꿔놨는데 아무튼 장소 옮기고 나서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메가리들은 좀 세상을 아는 애들 같네. 어? 아주 새끼들이 살짝살짝 따먹는데?
어, 경치가 좋네.
뭐라고?
경치는 좋습니다.
좋지. 이게 어디, 하, 이게 말이 되는 비유냐 이게. 아유, 말이 안 되지 이런 view가.
와, 내가 있어요?
어, 메가리 천국. 어? 사이즈는 작네. 그래도 어디야 손맛 보는 게. 응? 김밥 천국 이후 최고의 그 그거 아니야? 메가리 천국. 난 젠장 지금 입질도 없는데 따먹기만 하고.
참 이상하죠? 참 이렇게 어떻게 갈 때마다 고기가 안 잡힙니까? 참 희한합니다. 희한해. 근데 뭐 고기를 늘 얘기하지만 좀 안 잡으면 어때요? 어, 즐겁게 신나게 오늘 우리 그 아주 그 새로운 친구들과 즐겁게 또 젊은 친구와 낚시한다는 그 자체가 즐거운 거니까 저는 항상 이렇게 콧구멍에 바람 쐴 수 있다는 거에 감사합니다.
아, 오늘 좋았어요. 그냥.
아, 좋았어요?
예.
사실 뭐 늘 얘기하지만 고기보다 더 중요한 건 이렇게 좋은 바람, 좋은 공기, 그리고 좋은 하늘, 좋은 바다, 이거 보는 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그죠? 네, 아무튼
선생, 선생님과 가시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아, 네. <laughs>
오늘도 고기를 저는 입질을 못했어요. 아예 못 잡았어요. 그리고 우리 어 낚시왕 프로 최현이는 어 메가리 다섯 마리 잡았죠.
낚시형 프로 견이는 메가리 다섯 마리.
예.
<laughs>
뭐 부산 아무데나 던져도 메가리는 나오는데 굳이 우리가 가덕도까지 와서 메가리를 잡을 필요 있겠냐마는 그래도 손맛은 봤잖아요.
네.
네, 아주 좋습니다. 자, 우리 매니저님 잠깐 오세요.
예.
자, 오늘 처음으로 찌낚을 하셨죠?
예.
네, 오늘 찌낚에서 뭐 잡으셨죠?
전갱이 잡았어요.
네, 오늘 처음으로 입질한데 소감이 어떻습니까?
손맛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그렇죠.
아,
아, 그걸 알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래, 예, 그래서 우리가 또 찌낚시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중요한 거지. 네.
그래서 오늘 뭐 재밌었습니까, 매니저님?
예, 아주 좋았습니다.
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뭐 좀 오늘 아쉽긴 하지만 오늘 이렇게 또 뭐 가덕도 어, 여기가 어디죠? 외항포 외항포 항에서 오늘 즐거운 낚시 마치고 이제 들어갑니다.
외항포.
자, 늘 언제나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반갑습니다.
Yes, yes.
네, 도달 도달 유선생이었습니다.
낚시형 프로 켠입니다. 예.
네, 자, 우리 매니저 한마디 해야지.
매, 매니저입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